난 맛 없나 봐.
유명하지.
이게 넣자마자 맛 없나 봐.
너무 쉬워.
왼쪽부터 한번 치고 먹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보헤미안 필스너.
애매한
짠!
가볍고 괜찮은데요?
향이 되게 좋다.
담백해가, 네, 향이 좋아서 그런지.
향이 무슨 IPA처럼 필스너인데 적당한 쓴맛과 꽃 아로마가 정말 좋다.
맞아요. 약간 IPA. 맞아요.
꽃향기가 이렇게 남아있어. 0.1이니까 벌써 다 먹었어. 알코올은 5%고요. 오, 여기 써있네. Blumig fruchtige Noten, die Blüten. 꽃잎과 같은 이 향이 들어있다고 써있습니다. 카밀레와 잘바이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고. 나쁘지 않다 이거. 괜찮은데? 두 번째는 오리지널. Dunkles Lager이고요. 오리지널. 짠! 와, 되게 둥글하다. 커피콩 씹어 먹는 것 같아요. Dunkles도 되게 묵직한 애가 있는데 얘는 무거운 애는 아닌 것 같아서 가볍고 부드러운 Dunkles.
2015년 World Beer Award Gold라고 돼 있는 거. <laughs> 그러니까.
오, 아니 다상 받았어 근데 여기? 베를린 맥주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괜찮은데 이거?
어,
여기? 근데 약간 다들 되게 그 향 좋고 한데 그 감기는 맛은 없어 이렇게. 다음은 Helles Hefeweizen이고 5.5% 알코올. 오, 마시기 전에 향 그 바나나 향 난다. 코만 대고 뭐 맡아봐. 확 나.
서로 맛있.
일단 <laughs> 과일 바구니에 바나나 놔두면 익으면 그 방에서 이제 그 바나나 냄새가 차잖아.
아, 예.
약간 그런 맛이야.
어,
그 부엌 맛. <laughs> 부엌 냄새. 근데 Weizen인데 Weizen 맛이 나는 Helles 같아. 나한테 맛있어.
색이 엄청 연해요.
그러네 진짜. 이건 정말 연해. 두 번째는 Pale Ale. 독일에서 많이 먹기 힘든 Pale Ale입니다. American Pale Ale이고 5%가 있고 쓴맛은 별로 높지 않은 편이고 내가 잘 안 먹어본 맥주라 잘 몰라 나는. 난 사실
독일에서
나는 Pale Ale 먹으면 분홍색 맛이 나는 것 같아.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 핑크 과일 맛? 자몽? 자몽?
약간 자몽, 네, 약간 자몽.
자몽? 오, grapefruit 있네. 자몽 향 나는 거 맞대.
그래.
오, 좋은가 봐.
짱이다.
이게 약간 원래 ale은 맥주 마시다 엄마가 이 새끼야, 야채도 먹어야지 할 때 약간 그런 맛. <laughs>
근데 ale은 어떻게 먹는 건지 알아요?
그냥 똑같지 않아요?
그냥 마시면 되는 거예요?
네.
이래서.
에 이름 조금 개새끼야.
오, 이거 좀 차가워. India Pale Ale.
거기 와서 아 그래?
인도에 수출한 거 아니에요? 그쵸?
네, 인도에 수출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
Export 하는 거. 거품이 엄청 creamy해. 방금 pale ale이랑 맛이 비슷한데 알코올이 세졌어. 마지막에
맛은 네.
아 여기 그 bitter가 있구나.
남아있는 이 맛은 그 어렸을 때 약 먹었을 때 나는 맛.
네.
가루약 먹었을 때 있지.
약에서 알약 먹다가 씹었을 때 <laughs>
아
입에서 느껴지는 맛으로는 얘가 더 낫거든?
이름 뭐 대충 지은 거야?
근데 삼킨 다음에 그 쓴 알약 먹은 맛 때문에 싫어.
그래?
그거 아니면 입에서 나는 맛 자체로는 얘가 더 나아.
여기 애들 입장에서는 자몽이나 포도 나오는
뭔가. 중간에 헬레스 먹어봐도 돼요?
네, 이거 맛있어요.
맛있어? 여기에는 안 나왔던 맥주긴 한데 헬레스 한번 먹어볼게요. 이 맞는데 이쪽으로.
혓바닥 이거 다 돌렸다 내가. 어디로 먹어도 넌 다 나을 거야. 내가 이렇게 바닥 이렇게 돌렸거든.
와우.
어? 어? 냠냠냠.
근데 여기 바이젠은 우리나라도
<laughs>
합격, 합격.
합격, 합격.
이 정도면 베를린 맥주 합격.
응. 베를린에서 이 정도면 정말 합격인데? 곡식 맛이 되게 많이 나. 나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시간이 지났는데 그래도 탄산이 이만큼 남아있는 거면은 그래도 합격인 것 같아. 마지막 맥주. 무디케 바이스. 이거는 베를린 스타일 바이스의 맥주인가 봅니다. 네. 알코올이 3.5%밖에 안 돼? 이거 라들러 아니야? <laughs> 볏짚 노란 색깔이라고 하고요.
<laughs>
약간 레몬색 같아요.
그래, 진짜. 이거 보여? 짠!
나 맛 없나 봐.
입맛 너무 싫어.
이제 넣자마자 맛 없나 봐.
비타민 주스라고 이것저것 섞어가지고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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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향은 바이젠이었는데 맛은 바이젠이 아니야.
이거 많이 먹으면 딸 수 있어.
이게 알랄 수 있는 거.
아펠숄렌 단맛 뺀 맛.
Cidre und Apfelmus이네. 다 먹었는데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 하나 골라야 되잖아요. 하나씩 빼면서 골라야 되겠다. 내 입맛이 아닌 거는 5번, 6번. 5번, 6번 아웃. 바이젠은 좀 기분 나빠. 네가 뭔데 바이젠이야. <laughs> 네가 바이젠이 뭔 줄 알아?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달라. Pale ale을 내가 잘 모르니까 나쁜지 아닌지를 모르고 얘는 생각보다 괜찮았고 필스너도 생각보다 괜찮았었던 느낌이라서 이 3번, 3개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오리지널! 저는 이제 try하는 맥주 다 먹어봤고 이제 양꼬치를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